또 스프레이 사용 전에 생리식염수 코세척을 해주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. 제가 코세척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예, 이 눈금까지 미지근한 미온수를 넣어주시고 그 이후에 이 분말을 넣어주셔서 섞어주십니다. 섞어주신 이후에 잘 흔들어 주시고, 네, 그리고 얼굴을 앞으로 내민 다음에 사십오 도 옆으로 기울여 주십니다. 그리고 이, 어, 코에다가 대어 주시고, 예, 힘껏 짜주시면 됩니다. 이때 중요한 것은 짜주실 때 입으로 아 하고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. 소리를 내지 않게 되면은 코에서 귀로 연결되는 이관이라는 통로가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물이 귀로 들어가게 돼서 귀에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하실 때는 아 하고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. 제가 해보겠습니다. 앞에 고개 숙이고 사십오 도 기울인 이후에 넣고 짜주시면서 아 소리를 내주시고 반대 똑같이 기울이고 사십오 도 기울인 상태에서 넣으시고 짜주시면서 아 소리를 내게 됩니다. 마치신 이후에 가볍게 코를 닦아주시고 그 이후에 어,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